에도 노블레스 오블리제를 실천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기 왼쪽에 보고 계신 분은 유한양행의 창업자인 유일한 박사고요. 위쪽에 계신 두 분은 경주 최부잣집입니다. 그리고 가수 김장훈. 오른쪽에 계신 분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우당 이회영 선생님이십니다. 네, 유한양행을 창업한 유일한 박사는 국민이 가장 많이 존경하는 기업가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 참된 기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경영 일선에서 은퇴할 때에도 전혀 연고도 혈연도 없는 사람에게 사장직을 승계하고요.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물론 그에게는 미국 변호사 등 아주 유능한 자녀들이 많이 있었지만 경영과 소유를 철저하게 분리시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납세 의무를 아주 철저하게 지키신 의로운 경영자인데요. 당시 사회는 정말 탈세가 예, 관행처럼 여겨진 그때에도 이분의 철학은 기업이 국민을, 아니, 기업이 세금을 많이 내야만 정부가 그 돈을 국민을 위해 쓸 수 있을 거라고 그분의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옛말에 또 이런 말이 있죠. 부자 삼 대 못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경주 최부잣집은요, 천육백 년 초부터 천구백 년까지 무려 삼백 년 동안 열두 명, 십이 대의 만석군을 배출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그분, 그 경주 최부잣집의 가훈이 바로 이겁니다. 예, 이 중에서 제가 두 가지 정도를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흔히 부자 삼 대를 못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노력 없이 물려받은 부는 오래가기 힘들다는 뜻이죠.
그런데 조선의 노블레스들은 권리만 있고 책임과 의무는 없었습니다. 왕권의 그늘에서 온갖 이권과 호사를 누리던 자들이 막상 나라가 망했을 때에는 일제에 빌붙어서 일왕이 주는 은사금과 작위를 받고 우리의 결의와 국민을 배신했는데요. 바로 이들이 불확실한 그 암흑의 상태에서 일왕이 주는 은사금과 작위를 받고 예, 타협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본으로 예, 관광여행을 떠났지요. 하지만 이때에도 저항을 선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려 육형제인데요. 우당 이회영 선생님과 그의 형제들입니다. 이분의 유명한 실화가 하나 있는데요. 예, 영상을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문은 그동안 삼한 약속이라 그러면 나라와 백성들에게 하회하는 매를 입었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당당한 명문호족으로서 대의를 위해 죽지 아니하고 외적의 치안의 노예가 되어 구차한 부귀영화를 도모하고 있다면 이런 짐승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주로 가고자 합니다. 부디 형제들 모두 저와 함께 해주길 바랍니다.
가서 뭐 하려고 그러노?
만주 서간도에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 겁니다.
너, 독립운동 기지?
예, 만주에 도착하는
경부고속도로 지나가실 때 이 이정표 보셨습니까? 저도 이게, 이걸 보고 이게 뭔가 하고 봤는데요. 아시안 하이웨이라는 이정표입니다. 도대체 이곳으로 가면 어디가 나올까? 우리나라는요, 상, 어, 삼면이 바다이고 대륙과 연결되어 있는 지리적으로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과 북이 갈라져서 남한이라는 섬 아닌 섬에 갇혀 있습니다. 그렇죠. 생각을 해서 보시면 통일만 된다면 지금 현재 미, 어, 대륙을 넘어갈 때 배나 비행기가 아닌 자동차, 기차, 심지어는 걸어서까지 대륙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시안 하이웨이가 그리고 있는 그림입니다. 통일만 된다면 가능한 일이죠. 우리 선조들이 지켜온 나라, 그리고 이루고자 했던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 현재 우리나라입니다. 네, 역사는 우리 한민족의 기록이고요. 얼의 정신, 얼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건국이념인 코리안 스피릿을 가지고 있는 노블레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는 리더와 그리고 자긍심 강한 우리 국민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된다면 백 년 뒤에도 우리 후손들이 자랑스러워할 그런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교육도 열심히 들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